빨간 스포츠카 한 대가 미친 듯이 질주합니다. 쏟아지는 약들, 그리고 거기서 내리는 노인 한필주.
권총 환자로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거지?
눈을 뜨자 보이는 건 패밀리 레스토랑 동료 알바생 인규.
프레디.
저녁 서빙 가자!
가긴 뭘 가요? 퍼포먼스 준비하셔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복장으로 나이도 잊고 즐겁게 업무 중.
저녁 안 드셨죠?
오, 오. 음, 제이엠티.
아우, 쫀마탱?
존마탱.
그러다
어, 그래.
전화 한 통을 받은 필주.
무슨 일 있으세요?
피씨방은 나중에 가야겠다.
사경을 헤매이던 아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애들 키운다고 고생 많았어. 나도 곧 따라갈 테니 편히 눈 감으시게.
아내의 묘 앞에서 오랜 친구가 다가오는데요.
고통을 참는 데 도움이 될 걸세.
고맙네.
자네, 정말 그 일을 실행할 건가?
자식들 모두 가족을 꾸렸고 아내는 편히 눈을 감았네. 난 내 책임을 다했어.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이유가 없지.
종양 때문에 치매가 심해졌을 텐데.
다행히도 그 일은 아직까지 내 머릿속에 선명하게 박혀있네.
그렇습니다. 한필주는 뇌종양 말기 알츠하이머 환자였고 이제 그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집에 있는 어두운 한 공간에 들어서자 보이는 건 그의 타겟들과 치밀한 복수 플랜의 흔적들. 그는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저희 아버지는 누명을 쓰고 일본 순사들에게 잡혀가 모진 고문을 당한 뒤 사망하였고, 그로 인하여 저희 어머니는 광인이 되어 삶을 마감했습니다. 저희 형님은 친구의 말에 속아 강제징용되어 지옥과도 같은 외놈들의 지하 탄광에서 목숨을 잃었고, 마지막 남은 혈육이었던 저희 누이는 종군 위안부로 끌려갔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온 가족의 목숨을 잃게 한 자들에게 드디어 복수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 일은 아주 오래 전부터 계획되었습니다.
필주는
내가 말이야, 저 갈 데가 몇 군데 있거든. 운전 좀 도와주라.
복수 딜리버리를 인규에게 부탁하고
그렇긴 하죠. 근데 알바비는 주시는 거예요?
너 하는 거 봐서.
허! <laughs> 이 고용주가 되시더니 스탠스가 많이 바뀌시네.
팀플이 시작됩니다. 차는 와우, 포르쉐.
야, 그래도 야 죽기 전에 야 스포츠카는 야 그냥 한번 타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 살아생전 포르쉐도 한번 몰아보고 이거 진짜 내 버킷리스트였는데.
버킷리스트 그거 뭔 뜻이야?
아, 뭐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이에요.
자, 먼저 강남 성심병원으로 가자.
자, 경쾌하게 담그러 출발!
손에 그 뭐예요? 문신하신 거예요?
우와, 일주일 동안 만나야 될 사람들 이름이야. 그러니까 이, 이게 나한테는 버킷리스트 같은 거지.
사실상 데스 버킷리스트죠. 병원 티비엔 타겟이 보이고
과거 정백진 회장이 의원 시절 친일파 재산 환수법에 반대하며 법안 통과를 막았던 전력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성신그룹 회장 정백진, 그리고 어둑해진 이후
저기요. 저기요, 어르신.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여기가 어디요?
아이고 어르신, 오, 알람과 문신 느낌 왔다. 기억은 희미해져도 복수의 칼날만큼은 무뎌지지 않은 필주는 외부 계단으로 잠입을 시도, 병실에 도달합니다.
당신 누구야?
기억하기는 세월이 많이 흘렀지. 내 아버지는 양주에서 신망받는 지주였다. 소작농이었던 너는 외놈들에게 빌붙어서 아버지를 좌익으로 몰아 감옥에 보내고 모든 재산을 빼앗았지.
막내 아들 필주.
정백진이 이젠 자네가 죽어줘야겠네.
이렇게 일 번 타겟 제거 완료.
범행 시간 몇 시야?
네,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 추정됩니다.
만식이 형 입장.
소음기 대신 페트병을 쓴 것 같습니다.
경찰들도 도무지 필주의 흔적을 찾지 못하고
소몽 씨도 대단했고.
저 차 쫓아가자.
저 차 왜요? 누구 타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타겟, 대학 교수 양성익에게 다가온 필주.
야나가와 유스케!
빨간 포르쉐에 함께 탄 패밀리 레스토랑 알바 콤비의 위험한 동행.
앞으로 몇 명 더 죽일 거예요?
과연 필주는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에스케이 비티비에서 영화 리멤버를 감상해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전지적 기묘케 시점이었습니다.